겉으로만 보면은 2025년 베트남 경제는 여전히 빛난다. 국제통화기금과 세계은행 자료를 보면 성장률 수치가 꽤 높고 사람들은 베트남은 중국 다음 후보 1순위라는 말을 당연하다는 듯 반복한다. 거리에는 젊은 층이 넘쳐나고 카페는 꽉 차 있으며 최신 휴대전화와 고가의 노트북이 일상처럼 보인다. 밤거리는 화려하고 쇼핑가에는 음악이 흐르고 도시의 표정은 자신감으로 번쩍인다. 그런데 단 한 발짝만 더 들어가면 그 환한 표정이 갑자기 낯설어진다. 가동을 멈춘 공장, 불이 꺼진 산업단지, 텅 비어버린 상가, 한때 미래 성장의 상징이라던 건물들이 이제는 먼지만 쌓인 채 멈춰 있다. 그리고 더 섬뜩한 장면이 있다. 한국 기업 공장들에서 조용히 늘어나는 컨테이너들이다. 사람들은 떠들지 않는다. 경고하지도 않는다. 그저 포장하고 옮기고 정리한다. 이건 단순한 경기 둔화가 아니다. 나가겠다는 움직임이다. 형제의 나라라는 말로 우호를 강조하던 베트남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왜 한국 기업들이, 특히 한 나라의 수출과 산업 구조에 깊이 관여해온 기업들이 갑자기 조심스럽게 출구를 생각하기 시작했을까? 핵심은 단순하다. 신뢰가 깨졌기 때문이다. 기업이 믿고 들어갔던 세제 약속이 어느 날 뒤집혔다. 전기가 끊기면 안 되는 공단에 예고 없는 단전이 떨어졌다. 위기 상황에서 기업을 보호해 줄 것 같던 정부는 정작 관세 위험 앞에서 애매한 태도를 보였다. 그리고 온라인 여론에서는 삼성은 나가도 된다는 말이 가볍게 돌았다. 문제는 이 모든 사건이 따로따로의 불편이 아니라는 데 있다. 이것들은 하나로 이어진다. 한 나라가 투자 파트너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과정이고 그 대가가 어떻게 돌아오는지 보여주는 2025년판 국가위험 교과서다. 사람들은 종종 착각한다. 기업은 돈 벌려고 어디든 갈 수 있다고 말한다. 맞는 말이다. 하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이렇다. 기업은 돈이 아니라 예측 가능성을 따라간다. 돈은 계산할 수 있다. 하지만 예측 불가능한 정책, 예고 없는 단전, 하루아침에 바뀌는 규칙은 계산이 불가능하다. 계산이 불가능한 곳에 미래 수십 년짜리 생산기지를 맡길 기업은 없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베트남의 위기는 시작됐다. 2일, 우리가 강하다는 자신감이 착각이 되는 순간 하노이와 호치민의 젊은 엘리트들을 보면 묘한 확신이 깔려있다. 전쟁에서 강대국을 이겼던 역사, 외세를 물리쳤던 자부심이 경제로 그대로 이어진다는 인식이다. 우리는 원래 강대국을 물리치는 전통이 있다. 이제 경제도 마찬가지다. 10년 아니 5년이면 한국을 따라잡는다. 삼성이 나가도 된다. 우리는 우리 브랜드가 있다. 대신 들어올 세계 기업들은 줄 서 있다. 하지만 이 논리는 치명적인 오류를 품고 있다. 전쟁을 잘한 경험이 곧 산업 운영 능력으로 직결되는 게 아니다. 총을 들고 정글에서 싸우는 것과 반도체 스마트폰 공장을 24시간 365일 멈추지 않고 돌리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다. 후자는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움직인다. 전력, 물류, 품질, 인력, 교육법과 계약의 안정성이 한치라도 흔들리면 공장은 멈추고 손실은 폭발한다. 이런 구조를 모른 채 소비 수준이 올랐으니 국가 역량도 그만큼 올라갔다라고 착각하면 위험해진다. 도시의 소비가 강해졌다고 해서 산업의 뿌리가 단단해졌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소비는 빠르게 올라가는데 생산 기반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그 격차는 반드시 비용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더 중요한 착각이 있다. 삼성은 베트남 덕을 보는 거다. 우리가 삼성을 살려주는 거다. 이 말이 온라인에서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순간 문제는 경제가 아니라 관계의 감정으로 바뀐다. 기업과 국가는 감정으로 파트너가 되지 않는다. 파트너십은 언제나 규칙과 신뢰로 유지된다. 감정이 앞서는 순간 신뢰는 더 빨리 깨진다. 이 엔진룸을 열어보면 드러나는 현실. 수출의 주인은 누구인가? 베트남 정부가 자랑하는 수출 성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정적 구조가 보인다. 수출의 상당 부분은 해외 자본이 투자한 기업들에서 나온다. 즉, 베트남 경제의 수출 엔진 대부분은 자국 기업의 기술과 자본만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외부 자본과 외부 기술이 함께 돌리는 구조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업이 있다. 바로 삼성이다. 통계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삼성의 베트남 법인들이 차지하는 수출 비중은 베트남 전체 수출에서 매우 큰 비중으로 언급된다. 한 나라 전체 수출의 상당 비율을 한 기업이 담당한다는 건 단순한 대기업 유치 성공 수준이 아니다. 이건 구조적으로 삼성 의존형 경제에 가깝다는 뜻이다. 이 구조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느냐? 스마트폰 신제품이 잘 팔리면 베트남 성장률이 올라간다. 세계 경기가 둔화돼 삼성 생산이 줄면 성장률이 같이 꺾인다. 즉 베트남 경제의 체온이 글로벌 시장과 삼성 생산량에 따라 같이 흔들리는 형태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핵심 기업이 리스크가 너무 크다며 짐을 싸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스마트폰 수출 강국이라는 타이틀은 유지될까? 전자산업 중심지라는 꿈은 버틸까? 정답은 잔인하지만 현실적이다. 버티기 어렵다. 3 Made in 베트남의 진실, 베트남 기업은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가? 삼성 스마트폰 하나를 기준으로 현실을 보면 답이 드러난다.
핵심 부품과 장비는 대체로 한국, 일본, 대만 등 외국계 협력사가 맡는다. 시스템 반도체, 디스플레이, 카메라 부품, 배터리, 고급 소재, 정밀 공정 장비 같은 영역은 고도의 기술과 축적된 경험이 필요하다. 반면 베트남 토종 기업이 들어오는 지점은 상대적으로 단순한 영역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다. 포장 박스, 인쇄물, 단순 플라스틱 부품처럼 난도가 낮은 생산이 중심이 된다. 여기서 종종 기술을 안 넘겨줬다라는 주장도 나오지만 더 정확한 평가는 따로 있다. 기술 이전은 한쪽이 던져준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쪽이 받아낼 준비가 되어 있어야 완성된다. 인력, 교육, 숙련, 품질 문화, 공정관리 능력, 연구 기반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기술은 흡수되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Made in 베트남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어도 실상은 외국 자본과 외국 기술이 설계하고 베트남은 생산 거점 역할을 수행하는 구조에 가까워진다. 이 구조는 베트남이 성장하는 동안에는 괜찮다. 하지만 문제가 생긴다. 핵심 기업이 방향을 바꾸는 순간 베트남 산업은 기반이 아니라 외부의 심장박동을 잃게 된다. 그래서 삼성의 움직임은 단순한 한 기업의 선택이 아니라 베트남 경제 구조의 취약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경고가 된다. 사삼성은 왜 베트남에 올인했는가? 단순 공장이 아니었다. 삼성에게 베트남은 단순히 인건비 절감용 하청 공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장기 전략의 핵심 축이었다. 대규모 투자를 통해 생산기지뿐 아니라 연구 기반까지 확장하려 했다. 동남아 최대 수준의 연구시설을 세우며 단순 조립을 넘어 소프트웨어 개발까지 포함하는 구상을 밀어붙였다. 삼성의 투자는 한 지역의 모습까지 바꿔놓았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농촌에 가까웠던 지역이 산업도시로 재편됐다. 통근버스가 수천 대 오가고 주변 상권이 살아나고 호텔과 쇼핑몰이 생기고 가정의 소득이 달라졌다. 아이들이 더 나은 교육을 꿈꿀 수 있게 된 것도 상당 부분은 외국 기업에서 나온 월급과 협력사 계약 덕분이었다. 더 중요한 건 삼성의 태도였다. 삼성은 현지 협력사를 키우려 했다. 품질 관리, 납기 준수, 공정 개선, 국제 기준 인증을 어떻게 맞추는지 알려주고 직접 코치 역할까지 맡았다. 한 기업이 외국에서 한 나라 경제에 큰 비중을 책임지는 사례는 흔치 않다. 경제적 의미만 놓고 보면 베트남과 삼성 사이에는 단순 거래를 넘어선 상호 의존 관계가 형성돼 있었다.
즉 삼성은 베트남을 파트너로 보고 시간을 걸고 돈을 걸고 신뢰를 걸었다. 그런데 그 신뢰가 흔들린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말싸움이 아니라 이탈로 이어진다. 오 신뢰를 부순 세 가지 사건, 배신의 시간표가 시작되다. 삼성이 베트남을 위험지역으로 보기 시작한 계기는 크고 선명했다. 세 가지 사건이 연달아 터지며 결론이 만들어졌다. 이곳은 더 이상 안정적인 핵심 거점이 아니다. 세제 약속의 뒤집힘, 우대는 말이 되고 부담이 남았다. 삼성 등 기업들이 베트남에 들어갈 때 받은 메시지는 단순했다. 공장을 짓고 일자리를 만들면 파격적인 법인세 우대를 제공하겠다는 약속이었다. 기업은 그 약속을 믿고 수십조 규모의 투자를 집행했다. 그런데 세계적으로 최저 수준 세율을 적용하는 제도가 본격화되자 상황이 바뀌었다. 베트남은 이를 사실상 세수 확대의 기회로 활용하는 듯한 흐름을 보였다. 한국 정부와 기업은 투자 우대를 유지할 보완책이 필요하다고 여러 차례 전달했다. 베트남도 초반에는 현금 지원 등을 통해 차이를 보전하겠다는 메시지를 흘렸다. 하지만 실행 단계에서 기업이 부담해야 할 금액이 늘어났고 보전 체계는 기대보다 미흡하다는 평가가 나왔다. 기업이 진짜로 두려워한 것은 세금 자체가 아니었다. 약속의 신뢰성이었다. 국제 규칙 때문이라는 말로 끝낼 문제가 아니다. 같은 규칙 아래에서도 투자자 충격을 줄이기 위한 장치를 고민하는 나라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베트남이 보여준 그림은 약속을 지키는 고민보다 더 걷어낼 수 있는가에 가까워 보였다. 이 순간 신뢰는 첫 번째 금이 갔다. 예고 없는 단전, 공장에게 전기는 생명이다. 전자 스마트폰 공장은 정밀 시스템이다. 전기가 단 1분만 멈춰도 재고 손실이 커질 수 있고 생산 일정이 흔들리며 납기 차질이 발생한다. 특히 한여름 폭염이 닥쳤을 때 전력 당국이 주요 산업단지 전력 공급을 예고 없이 끊었다는 경험은 기업에게 악몽이었다. 문제는 이것이 일시적 사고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전력 수요는 매년 빠르게 증가하는데 발전과 송전 같은 기반 투자는 오래도록 뒤처져 왔다. 첨단 제조업은 언제나 전기가 들어오는 환경이 전제다. 그 전제가 흔들리는 순간 기업은 질문을 바꾼다. 여기를 핵심 생산기지로 유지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은 단지 불편함이 아니라 투자 전략 전체를 흔드는 결정적 신호가 된다. 관세 위험 앞에서 보인 무력함, 우리를 지켜줄 파트너가 맞나? 미국발 관세 위험이 언급될 때 기업이 기대하는 최소한은 이것이다. 생산기지 국가가 협상하고 방어에 나서겠지. 하지만 베트남의 대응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인식이 남는다. 우리가 여기서 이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데도 이 정도밖에 대응을 못한다. 이 세 가지 사건이 합쳐지며 결론이 만들어진다. 베트남은 더 이상 안정적인 장기 거점이 아니라는 판단이다. 6. 이전은 단순 이동이 아니다. 산업 생태계가 통째로 움직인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생산 물량의 이동이다. 베트남이 맡아오던 연간 대규모 생산축을 다른 나라로 분산하려는 전략이 조용히 진행된다. 이 과정에서 베트남이 대화하자, 다시 잡자는 메시지를 내도 이미 흐름이 바뀐 뒤면 되돌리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생산기지 이전은 단순히 기계 몇 대 옮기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설비, 인력, 협력사, 물류망, 품질 시스템, 교육, 관리 체계까지 함께 이동한다. 방향이 한번 바뀌면 기업은 다시 돌아오기 위해 또 다른 거대한 비용을 감수해야 한다. 그럴 이유가 없다면 돌아오지 않는다. 세제 우대를 뒤집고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하지 못하고 관세 위험 앞에서 보호가 약한 파트너에게 계속 수십조 투자를 이어가는 건 사업이 아니라 희생에 가깝다. 기업은 희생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기업은 확률로 움직인다. 그리고 확률이 나빠지면 떠난다. 7. 더 무서운 건 여론이었다. 가도 된다라는 말의 가격. 정상적인 국가라면 이런 상황에서 내부 점검이 나온다. 우리가 무엇을 놓쳤나? 어떤 규칙을 고쳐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나? 전력 행정 제도는 어떻게 개선해야 하나? 그런데 상당수 온라인 여론은 정반대로 움직였다. 잘 가라. 없어도 된다. 한국 기업은 환경만 망치고 싼 노동력만 착취했다. 우리는 자국 브랜드로 간다. 삼성 나가도 다른 기업이 들어온다. 이런 말은 단지 감정 표현이 아니다. 외부 투자자에게는 국가의 얼굴로 읽힌다. 위기 때 희생양을 찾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다. 아꼬로, 사이고로, 강구, 쿠리고로. 정치 여론이 기업을 공격할 수 있다. 언제든 외국 기업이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세계 자본은 이런 신호에 매우 민감하다. 불확실성은 비용이고 비용이 커지면 투자자는 발을 뺀다. 결국 누가 들어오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가 남아있냐다. 그리고 핵심 기업이 나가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체가 다른 투자자들에게는 하나의 경고 보고서가 된다. 8. 베트남 내부에서 들려오는 붕괴의 소리, 멈춰선 건물, 마른 신용. 베트남 경제의 거품이 꺼지는 소리는 이미 곳곳에서 들린다. 밤거리를 걸으면 예전처럼 불빛이 빼곡하지 않은 곳이 늘었다. 고급 상권 일부는 불이 꺼진 채 방치돼 있고 한때 불패를 외치던 건설 프로젝트들이 중간에 멈춰 서 있다. 회색 콘크리트 덩어리만 남고 분양 광고판만 덩그러니 붙어 있다. 사겠다는 사람은 줄어든다. 그리고 이 붕괴의 중심에는 거대한 금융사건이 있다. 채권과 부동산이 얽힌 초대형 사기 사건은 피해 규모 자체도 충격적이지만 더 치명적인 것은 그 사건이 남긴 질문이다. 이 나라의 금융시장은 믿을 수 있는가? 법과 감독은 실제로 작동하는가? 이 질문에 확신 있게 그렇다고 말하기 어려워지면 자금 시장은 얼어붙는다. 기업이 채권을 발행해도 투자자가 외면하고 은행은 대출을 조인다. 사업 자금이 막히면 프로젝트는 멈추고 멈추면 일자리는 불안해진다. 자본주의에서 신용은 산소다. 산소가 마르면 경제는 버티지 못한다. 이런 상황에서 제조업 이탈 조짐까지 겹치면 베트남은 더 이상 뜨거운 신흥국이 아니라 위험을 다시 계산해야 하는 국가로 인식이 바뀐다. 9. 왜 여기까지 왔나? 두 개의 구조적 문제, 그리고 예측 불가능성이라는 치명타. 겉으로 보이는 원인은 많지만 구조를 잡아당긴 축은 크게 두 가지다. 첫째는 반부패 드라이브의 부작용이다. 부패를 잡겠다는 방향 자체는 명분이 있다. 문제는 방식이다. 고위 중간 관료들이 대거 수사와 해임을 당하자 관료 사회에 새로운 생존 규칙이 생겼다. 결재하지 말자. 사인하지 말자. 움직이지 말자. 서류에 사인하는 순간 훗날 어떤 책임이 돌아올지 모른다. 그래서 인허가, 예산 집행, 프로젝트 승인 자체가 멈추기 시작한다. 지하철과 도로공사는 지연되고 공공인프라 예산은 편성돼도 집행이 늦어지며 기업 증설 인허가는 서류만 쌓인다. 부패한 정부도 문제지만 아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정부는 더 큰 위험이 된다. 경제는 속도와 타이밍이 생명인데 관료제가 스스로 손발을 묶어버린 것이다. 둘째는 전력 기반의 부족이다. 디지털 전환, 산업 중심지, 첨단 클러스터를 외치면서 정작 발전소와 송전망 투자가 그 속도를 따라오지 못했다. 첨단 제조업은 전기가 끊기지 않는다는 전제 위에서만 가능한 산업이다. 그 전제가 흔들리면 기업은 떠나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마지막 요인이 있다. 세계 자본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나쁜 소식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성이다. 세제, 행정 규칙이 법과 계약보다 정치적 신호에 따라 흔들리는 모습이 반복되면 투자자는 결론을 낸다. 계약서보다 권력의 지침이 더 센 나라다. 언제 조건이 바뀔지 모른다. 여기에 장기 핵심 거점을 두는 건 위험하다. 국가 신뢰도는 한 번 떨어지면 돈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단기간에 회복하기 어렵다. 삼성이 생산축을 다른 나라로 옮기는 결정은 단순히 인건비 때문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 결정에는 이런 메시지가 깔려 있다. 우리는 직접 겪어봤고 장기 신뢰를 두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그 메시지는 다른 투자자들에게 사실상 조사 보고서가 된다. 10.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봐야 한다. 이제 질문은 명확하다. 베트남은 신뢰, 전력 기반, 법과 제도의 예측 가능성을 다시 세워 재도약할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는 특별하다는 자기 확신에 머문 채 투자자들의 신뢰가 빠져나가는 장면을 지켜보게 될까? 그리고 한국 기업 입장에서도 교훈은 분명하다. 형제의 나라라는 말은 외교적 표현일 뿐 투자 결정은 냉정한 계산 위에서 내려져야 한다. 집중된 위험은 분산해야 하고 조건 없는 인내는 미덕이 아니라 비효율이 될 수 있다. 개선이 확인될 때 협력을 강화하고 불확실성이 커지면 전략을 바꾸는 것, 그것이 산업의 생존 방식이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신뢰를 가볍게 여긴 대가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한 번 깨진 신뢰는 단지 기업 하나가 떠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 나라의 미래 비용이 되어 되돌아온다.